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StoneBlock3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워치 제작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아주 많은 양의 워치가 잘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이 정도만 꺼내게 되면은 다시 작동을 하게 될 거고, 다 만들어지게 되면은 또 작동을 멈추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잘 이용을 좀 해주면 되고요. 그럼 오늘 조금 해줄 거는 계속해서 이제 프로젝트 2를 좀 진행을 했으니까 오늘은 이 트렌스뮤테이션 테이블까지 좀 제작을 해보는 걸로 좀 하고, 이 다음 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infinity ingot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못 만들 것 같고요. 그냥 테이블 정도까지는 좀 제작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우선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테이블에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silverfish heart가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deuterium nugget과 dark matter 정도가 좀 들어가네요. 그리고 마크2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마크2들은 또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복사를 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좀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것들은 좀 빠르게 제작을 해주고 돌아오도록 하고요. 그 전에 만들어야 되는 게 하나 있죠. 보면은 nitro crystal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얘까지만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나머지 필요한 재료들은 제가 만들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자, 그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좀 확인을 해보면 이 block of blazing crystal을 좀 이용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redstone block과 네더의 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꺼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redstone block이 두 개가 필요할 거니까 이렇게 좀 꺼내 주도록 하고요. 네더의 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복사를 해 놓은 것도 있고 잡아서 가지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있죠. 이것도 꺼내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rystal blazing rod가 필요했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즈 막대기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좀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충 이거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블레이즈 램프를 좀 제작을 해준 다음에 이 녀석을 가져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전력을 꽤 많이 필요로 하기는 한데 그래도 금방 만들어주는 걸 확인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바로 이 block of blazing crystal 집어넣도록 하고요. 나머지 재료들도 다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만들어 주도록 할 텐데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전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전력을 다 집어넣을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력 같은 경우에는 꽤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이쪽 부분도 전부 좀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조금 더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할까요? Dark matter 블럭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으니까 dark matter 블럭을 살짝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대충 한 이 정도 있으면은 2개 정도 더 설치할 수 있을 분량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받침대를 이렇게 2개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워치도 좀 꺼내야 되기 때문에 워치도 검색을 해서 2개 정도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 워치를 작동을 시켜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작동을 시키게 되면은 조금 더 전력을 많이 만들어 줄 수 있는 상태가 되기는 했을 텐데 그래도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는 하네요. 자, 그러면 이거 전력이 다 차야지 일단 준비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 녀석 만들어지는 거랑 그 다음에 제가 필요한 마크2들 좀 준비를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에너지 콜렉터 마크2랑 antimatter relay 마크2 그리고 nitro crystal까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준비를 해줘야 될 것들을 좀 꺼내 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dark matter가 좀 필요할 거고요. 크리스탈 매트릭스가 좀 필요할 거니까 이런 것들 좀 다 가지고 있겠죠. 먼저 크리스탈 매트릭스부터 검색을 해가지고요, 꺼내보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dark matter가 좀 필요했었죠. dark matter도 검색을 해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eutronium nugget이 좀 필요했었잖아요. 그것도 좀 꺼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너겟이 좀 많이 필요했었으니까 너겟으로 좀 바꿔가지고 꺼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으로 좀 필요한 게 netherite 업그레이드가 좀 필요한데 이거는 이쪽 안에 보관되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잠깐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들어가는 에너지 condenser 마크1이 들어가네요. 이것도 condenser 검색을 해가지고요, 마크1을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트까지 꺼내주면은 될 것 같네요. 하트 657개가 모여 있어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서 바로 테이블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만들려고 했는데 alchemical chest가 좀 부족하다고 하네요. 이것도 간단하게 꺼내 보도록 합시다. 예전에 복사를 좀 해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금방 꺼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걸 이용을 해서 이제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필요한 재료들이 들어갔으면은 이제 제작이 좀 되어야 되는데 여기는 netherite 업그레이드가 안 들어갔네요. 이거는 손으로 직접 좀 집어넣어 줘야 될 건가 봐요. 이렇게 넣게 되면은 트랜스뮤테이션 테이블을 간단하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게 되면은 퀘스트가 또 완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완료된 퀘스트의 보상을 좀 받아주도록 하고요. 이제 나머지 퀘스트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진행을 안 하고 넘어갔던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하게 진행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등록을 했으니까 바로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여기에는 현자의 돌도 있고요. 그 다음에 high, medium, low까지 다 들고 있는 게 있어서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녀석은 이제 예전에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교환을 해서 사용을 좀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작업은 좀 건너뛰고 작업이 진행이 됐으니까 뭐 저거는 더 이상 쓸 일이 없을 것 같기도 하네요. 자, 그 다음으로 진행을 좀 해줘야 되는 퀘스트를 좀 확인을 해보면 Energy Collector Plus라고 되어 있는 이 녀석을 좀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에너지 콜렉터를 훨씬 더 높은 티어로 만들 수 있다고 하고요. 초당 많은 양의 EMC를 생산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것들 하나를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일 낮은 녀석부터 제작을 해주면 좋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옆에 있는 이 녀석도 등록을 해가지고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EMC를 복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더 티어 높은 녀석으로 바꿔줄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한번 만들어서 사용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Basic Energy Collector Mark 1부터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Energy Collector Mark 1을 바로 변형을 해서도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asic Antimatter Relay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을 이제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를 계속 좀 시켜볼 수가 있잖아요. Dark Matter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마크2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크2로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제 Red Matter와 섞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마크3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크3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는데 여기는 Magenta Matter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fuel과 Red Matter를 조합을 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녀석은 간단하게 복사를 시켜주게 되면은 이제 제가 사용할 만큼이 나오게 될 텐데 그렇게 많은 양을 한꺼번에 뽑아낼 수 있는 건 아니군요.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netherite 블럭을 집어넣어서 복사를 좀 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복사는 간단하게 이렇게 시켜볼 수가 있겠고요. 이걸 이제 꺼내다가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젠타 집어넣고요. Antimatter Relay 마크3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마크4를 만들 수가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마크4를 제작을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게 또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거예요. 여기는 pink matter가 좀 필요한데 pink matter는 또 이렇게 fuel과 섞어 가지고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도 이제 또 복사를 해가지고 와야 될 거잖아요. 뭐 간단하게 복사를 해보도록 합시다. 대충 여기다가 pink matter 집어넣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netherite 블럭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이렇게 pink matter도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pink matter와 조합을 해가지고 마크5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마크5로 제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을 이제 옆에다가 달아주게 되면은 초당 640의 EMC를 벌어줄 수가 있고요. 이 녀석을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다 보면은 아마 끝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 끝은 마크 15 정도로 알고 있는데 마크 15를 만들게 되면은 초당 엄청나게 많은 EMC를 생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좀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거는 이제 계속 제가 이 matter들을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좀 제작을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고요. 오늘은 좀 다른 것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퀘스트 완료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보상들을 좀 다 받아주도록 하고요. 보상은 이런 식으로 받아주게 되면은 뭔가 좀 쓸모 있는 게 나오지는 않았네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일단 다 좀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좀 해줄 수가 있는 건 이쪽은 infinity ingot이 들어가기 때문에 불가능한데 여기는 에너지 EMC link라고 하는 거, 이거는 좀 제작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등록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바로 한번 만들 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건 high, medium, low 이것들이 좀 들어가는데 이거 아까 쓴 걸로 다 써버렸나요? 그러면은 얘는 EMC를 이용을 해서 복사를 좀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태블릿을 하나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지금 쌓여있는 EMC가 지금 제 인벤토리에 쌓여있는 EMC가 여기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좀 간단하게 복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여기다가 pink matter를 집어넣게 되면 pink matter가 등록이 되게 될 거고요. 나중에 모든 EMC가 있는 것들을 등록을 할 수 있는 책이 있는데 그걸 만들기 전까지는 제가 필요한 것들은 이렇게 등록을 해가지고 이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high, medium, low dust들을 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만 좀 빠르게 제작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필요한 low, medium, high 다 만들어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등록을 이렇게 시켜주게 되면은 다 등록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은 일단 한 세트씩 뽑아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잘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바로 다 집어넣어 버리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만들어야 됐던 걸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자, 이 에너지 EMC 링크 바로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또 퀘스트가 완료가 됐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퀘스트 보상을 받으면서 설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에너지 EMC 링크는 EMC를 가져와 수집기 및 릴레이 등에서 소유자 개인의 EMC에 삽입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보상도 간단하게 받아주도록 할 텐데 찬스 큐브를 얻었군요. 자, 일단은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이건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 자, 다음 quest는 플라워 파워라고 하는 이 녀석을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Basic Compressed Energy Collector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텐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퀘스트 보상으로 얻어놓은 게 있잖아요. 그걸 떼가지고 와서 퀘스트를 진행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을 간단하게 떼서 한번 들었다가 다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퀘스트가 완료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퀘스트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겠네요. 간단하게 받아주게 되면은 레인지 티어 10짜리 좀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Personal EMC Link까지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걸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EMC 링크 4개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복사를 좀 해서 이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복사를 좀 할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복사를 해서 이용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Personal EMC Link를 제작을 좀 해줄 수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설치를 해서 사용을 좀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복사할 걸 집어넣게 되면은 복사가 되나요? 아, 여기다가 집어넣어 버리는 녀석이군요. 이렇게 태워서 이용을 하는 녀석이었으니까 태워버린 건 좀 다시 꺼내주도록 하고요. 다음 퀘스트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보상을 간단하게 받아주도록 하고요. 자, 다음 quest는 Refined EMC Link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이거는 개인 EMC를 사용해서 9개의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비축해 준다고 하네요. 좋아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Personal EMC Link를 9개 뭉치게 되면 제작을 해줄 수가 있다고 하니까 얘도 좀 복사를 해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부셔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등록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복사를 이렇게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태껏 모아놨던 EMC를 한 방에 다 날렸네요. 이렇게 좀 이용을 해주도록 하고요. 이 녀석을 9개를 뭉쳐주게 되면은 제가 만들어야 됐던 Refined EMC Link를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등록되어 있는 녀석을 여기서 복사해서 꺼낼 수 있도록 좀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등록을 시키게 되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꺼내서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녀석이고요. 자, 그 다음 퀘스트를 확인을 좀 해보면 일단은 퀘스트 보상을 좀 받아준 다음에 마지막 퀘스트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Compressed Refined EMC Link라고 하는 이 녀석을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6개를 겹쳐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아까 만들었던 것보다 슬롯 숫자가 좀 더 많은 것 같으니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겠죠. 자, 우선은 이 녀석을 6개를 제작을 해야 되니까 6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대충 이쪽 부분에다가 이 녀석을 집어넣어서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얘도 좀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간단하게 설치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EMC를 좀 만들어 주고 있기는 할 텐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보다는 이쪽 부분에다가 설치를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일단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얘가 하나 더 생겼네요. 오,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좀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확실히 초당 쌓이는 EMC 숫자가 좀 늘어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복사를 할 수 있도록 이 netherite 블럭도 좀 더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 대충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필요한 분량만큼 좀 제작이 된 것 같으니까 이 녀석을 가져다가 바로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은 Compressed Refined EMC Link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 녀석도 이렇게 일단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한 번에 꺼내올 수 있는 아이템 숫자가 굉장히 좀 많아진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녀석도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아이템을 바로바로 꺼내볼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것도 잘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필요한 곳에 설치를 해서 잘 사용을 해주면 되니까 나중에 계속 한번 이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빨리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가지고 이 태블릿 안에 EMC를 많이 좀 쌓아 놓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젝트 2를 조금 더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퀘스트를 이제 좀 완료를 해본 것 같은데, 이제 infinity ingot이 필요한 퀘스트를 제외하고 퀘스트를 전부 완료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infinity ingot을 얻게 되면은 이쪽 퀘스트도 좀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만든 Refined EMC Link 같은 경우에는 자동화를 할 때 좀 유용하게 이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걸로 또 어떤 자동화를 만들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